오늘의 십 분 말씀.
오늘 본문은 스바냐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바냐서는 총 삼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장에서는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이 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동시에 구원의 날이지만 스바냐서는 심판의 날이 됨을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답은 분명합니다. 여호와를 찾는 것, 그것만이 살 길이다라고 스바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그 심판이 이스라엘만이 아닌 열방을 향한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 곧 남은 자에게는 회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삼 장에서는 다시 초점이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심판하십니다. 동시에 남은 자에게는 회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이스라엘의 리더들을 향한 심판 선언입니다. 방백, 재판장, 선지자, 제사장 모두가 타락했습니다. 당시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는 요시야 왕의 통치 시기입니다. 요시야 왕은 과감하게 종교개혁을 추진했지만 안타깝게도 겉모습은 돌아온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의 마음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게 끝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포로에서 돌아오게 됩니다. 땅을 다시 회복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분 되십니다. 하지만 모든 이가 그 기회에 반응하는 것은 아닙니다. 반응하는 자, 다시 말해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자가 바로 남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팔 절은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심판이든 고난이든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면 묵묵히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원하는 것만 취하려고 하는 태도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회복이든 징계이든 우리 삶에 주어지는 모든 상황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어지는 길이 됩니다. 그 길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남은 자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이 그 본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고난을 묵묵히 감당하셨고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 남은 자의 삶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는 그 삶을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각자의 삶에 불편함이나 힘든 일이 생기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단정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예루살렘의 죄악에 대한 고발과 심판의 내용입니다. 둘째, 팔 절은 온 땅을 향한 여호와의 최종 선고입니다. 먼저 첫 번째 본문인 예루살렘의 죄악과 심판입니다. 일 절서부터 칠 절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세 가지 표현이 등장합니다. 패역하고 더럽고 포악한 성읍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 표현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영적 상태를 나타냅니다. 역사적으로도 요시야 왕의 종교 개혁이 있었지만 백성들의 마음은 여전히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겉으론 바뀐 것 같지만 속은 그대로였습니다. 그래서 패역하고 더럽고 포악한 성읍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서는 그의 명령을 듣지 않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명령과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셨지만 예루살렘은 그 말씀을 거절했습니다. 이 절 후반부에 여호와를 의뢰하지 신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말은 우상 숭배의 본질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결국 다른 것을 신으로 삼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신뢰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삼 절과 사 절에서는 리더들의 타락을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 보시면 방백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고위 행정관들을 말합니다. 방백들은 양떼를 돌보는 양떼 개처럼 백성을 지켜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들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부르짖는 사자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재판장은 억울한 자를 보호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굶주린 이리처럼 모든 것을 먹어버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 말하는 자로 변질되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성소를 지키고 백성의 죄를 정결하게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는 자로 타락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이 맡기신 임무를, 사명을 잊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타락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부패로 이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시면 전환점이 등장합니다. 분위기가 바뀝니다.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매일 아침처럼 변함없이 의로우십니다. 이스라엘이 불의했을지라도 하나님은 한결같으십니다. 하지만 불의한 자들은 수치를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계십니까? 그 은혜를 봤다면, 경험했다면 만족하는 데 멈추지 말고 돌이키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은혜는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육 절에 보시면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라고 시작을 합니다. 도시들은 황폐하고 거리에는 사람이 없으며 성읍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사회적, 경제적, 도시적, 영적 차원에서 완전히 무너짐이 일어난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혹시 겉으로는 멀쩡하지만 속은 황폐하지 않습니까? 칠 절은 그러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이 말씀에는 세 가지 회복의 길이 등장합니다. 첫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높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둘째, 교훈을 받는다라는 것, 즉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삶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형벌은 결정되었지만 그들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리라 라는 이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기회를 주십니다. 하지만 리더들의 타락은 이스라엘 전체를 더럽혔습니다. 결국 모두가 그 책임을 나누어져야 했습니다. 그럼 이 시대의 교회의 리더는 누구일까요? 당연히 목사가 되기도 하고 지도자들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이 이 시대에 세우신 리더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모습은 부모의 역할일 수도 있고 직장에서의 책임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교사, 섬김이 안내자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어떤 역할을 하든 그 역할은 복음을 담아 감당해야 할 사명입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은, 신앙은 껍데기뿐인 개혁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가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에 무감각해진 것은 아닐까요? 두 번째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 바로 팔 절입니다. 여기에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이 담겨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시작 부분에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말씀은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결정입니다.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나를 기다리라. 여호와가 말씀하셨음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일어나는 그 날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회복 이전에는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죽음이 먼저 있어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죽음을 대신 감당하신 분 되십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 우리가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첫 번째 오심과 두 번째 오심 사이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는 구원의 은혜와 심판의 경고를 함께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끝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향해 남은 자로서 믿음으로 견뎌야 합니다. 지금 우리 삶에는 우리 각자의 죄로 인한 고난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시대의 죄악으로 인한 괴로움도 함께 겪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남은 자의 태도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견뎌야 합니다. 팔 절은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나라들을 모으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라. 하나님은 모든 나라를 소집하십니다. 그리고 온 땅을 하나님의 그냥 불이 아니라 질투의 불, 곧 사랑의 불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 불은 단지 분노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되찾기 위한 불같은 사랑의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 가운데서도 돌이키는 자, 남은 자는 그 불에서 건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겉은 괜찮아 보이지만 속은 무너져가는 모습이 많습니다.
진리를 지켜야 할 사람들, 정의를 세워야 할 리더들조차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스바냐서에서 나오는 예루살렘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방백은 포악하고 재판장은 이리 같으며 선지자는 자기 이득만 따지고 제사장들은 율법을 무너뜨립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아침마다 공의를 비추셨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그 은혜조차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나를 기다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그냥 견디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 그 사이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라는 초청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첫 번째 오심과 두 번째 오심 사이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는 복음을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분의 다시 오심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날입니다. 기다림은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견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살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완전한 회복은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견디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남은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혹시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고난은 하나님이 우리를 남은 자로 세우기 위한 기다림의 기회는 아닐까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세주 예수님을 이 땅에 신실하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죄를 이기시고 구원을 이루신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 날을 기다립니다. 그 날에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완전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남은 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받아들이게 하소서. 주님이 주시는 소망을 꼭 붙들며 살게 하소서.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끝까지 기다리는 자가 되게 하소서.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회복을 소망하게 하소서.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